지루성 피부염 치료가 간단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피메크로리무스 크림은 스테로이드에 비해서는 안전성이 높아서 이제 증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 한 번 정도 꾸준히 바르는 거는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연고만으로 간단히 끝나는 문제가 아니다. 오남용이 문제인 거고 의료진과 잘 협의해서 사용한다면은 문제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솔이네 진료실입니다. 지난 76화에서는 그 지루성 피부염 때문에 피메크로리무스 연고, 그러니까 이제 쓰고 이제 심해진 사례를, 외국의 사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그건 사실 이제 정말 흔치 않은 경우고요. 그러니까 이제 보고까지 된 경우고요. 오늘은 지루성 피부염의 피메크로리무스 크림, 그러니까 를 써서 개선이 된 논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아직은 저희가 이제 진료실에서 보면 지루성 피부염 그 환자분들의 과거력을 조사할 때 피메크로리무스 연고를 이제 자주 보는 건 아닙니다. 아직은 이제 스테로이드를 써봤다 이렇게 체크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근데 뭐든 오남용이 문제인 거고 의료진과 잘 협의해서 사용한다면은 문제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안 쓰고도 좋아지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제 그건 좀 어려운 얘기고요. 아무튼 오늘의 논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07년에 경북대 의대 연구진과 부산대 의대 연구진이 같이 보고한 논문입니다. 이제 총 20명의 지루성 피부염 환자들을 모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연령은 48살 정도였다고 하고요. 지루성 피부염을 앓은 지는 평균 4년 가량 되신 분들이었습니다. 이분들께 4주 동안 피메크로리무스 연고를 주고 하루에 2번씩 환부에 바르도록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 연고 바르면서는 매주 쭉쭉쭉 좋아지기 시작해서 4주째가 되면 얼굴이 벌게 보이는 홍반, 각질이 일어나는 증상, 가려운 느낌 모두 다 획기적인 감소를 보입니다. 표 1번을 보니까 4주 후의 평가에서 20명 중에 12명, 그러니까 60%에서는 완전히 깨끗해졌고 8명, 40%는 거의 깨끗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낫거나 오히려 나빠진 사람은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연고만으로 간단히 되진 않는다는 말을 한 것은 이제 그 마지막 표 2번 때문인데요. 이 20명의 환자들한테 실험이 끝나고 2달 있다가 이제 전화를 걸어가지고 현재 상태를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아쉽게도 8명은 연락이 닿지가 않았고 이제 12명은 연락이 닿았는데요. 연고를 이제 실험이 끝난 이후에도 하루에 한 번 정도 꾸준히 사용한 3사람은 재발이 없었는데 실험이 끝나면서 연고를 그만 사용한, 연고 사용을 중단한 9명은 모두 다 재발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은 실험 종료하고 일주일 내로 재발이 됐고, 요 사람을 포함해서 한 달 안에 재발한 사람이 4명, 그리고 나머지 5사람도 모두 2달 이내에는 증상이 다시 나타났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피메크로리무스 크림은 스테로이드에 비해서는 안전성이 높아서 이제 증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 한 번 정도 꾸준히 바르는 거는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환자들은 그냥 아무 약 없이 이제 다 끊는 거가 이제 치료가 끝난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 지점이 길어지는 거를 불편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 치료가 간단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고 얘기 또 해드렸고요. 연고도 이제 이후에 꾸준히 써야 하고 또 연고만으로 간단히 끝나는 문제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